안녕하세요. 이동관입니다. 일요일날 일찍 기부했어요. 동행한테. 예, 요즘 동행이 아주 저의 뜻대로 볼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좀 일찍 기부를 했어요. 예, 이번 주는 자동 반자동 50%, 수동 50% 줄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제발 동행이 번호만 안 바꿔준다면 보세요. 예, 자동 바코드, 자동 바코드, 예, 자동 바코드 똑같죠, 세 개가. 근데 이 바코드 특이하죠. 예, 제가 좋아하는 촉입니다. 이 바코드 역시 제가 좋아하는 촉이고요. 분명히 제 예측대로라면 이 안에 분명히 당번이 분명히 있다. 예, 동행은 분명히 이 안에 당번을 많은 사람들이 찍으면 다른 번호로 바꿔버리면 바코드 촉만 있고 안에 당번이 아무것도 없을 수가 있어요. 하지만 동행은 정직하기 때문에 그대로 이 안에 당번을 줄 확률이 있다. 제발 동행이 번호를 바꿔주지만 않는다면은 이 안에 당번이 분명히 몇 수인지는 몰라도 분명히 번호가 분산되어 있거나, 그리고 이 안에서 조심해야 될 게 중복수. 번호 중복수가 당번일 수도 있고, 중복수가 아닌 거는 제외수, 중복수가 제외수가 될 수도 있고, 그거 아닌 게 당번일 수가 있어요.
나 줘야지. 손님, 아니, 탕에 손님이.
예.